이번 시간에는 업무용 메신저 중에 구글 챗, 구글 챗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구글 챗 같은 경우는 이제 구글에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이쪽에 점을 9개 누르시면은 이제 첫 페이지에 나오는 경우들도 있지만 이렇게 내려가시면 여기 채팅이라고 되어 있죠. 사실상 원래 구글에 처음 나왔을 때 어떤 이 메신저 같은 경우는 행아웃이 좀 제일 많이 사용이 됐었고요. 그 다음에 뭐 구글 미트라든가 기타 여러 가지 도구들이 있었는데, 이 최근에 이 채팅 요걸 쓰시면은 굉장히 업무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일단 접속을 해놨고요. 자, 들어가시면 이렇게 구글 챗 시작하기, 이렇게 나옵니다. 자, 시작하기 누르시고 간단한 설명이겠죠. 설명은 그냥 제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보시면 채팅이 있고 스페이스가 있죠. 자, 스페이스가 공간이니까 하나의 어떤 채팅방을 구성하는 그런 형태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스페이스 만들기 한 다음에 여기 그룹 대화, 스페이스 만들기, 탐색 이런 것들이 있는데 만들기로 가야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스마트워크 스페이스, 그 다음에 만들기. 자, 그러면 공간이 하나 생성이 됐죠. 자, 그럼 여기서 대화를 계속 나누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채팅 같은 경우는 그냥 1대1로 대화를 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 그룹 대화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스페이스도 그룹 대화 형태고 채팅도 그룹 대화 형태로 만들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 그룹 대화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어떤 프로젝트를 뭐 한 6개월 동안 한다 그러면 뭐 그룹 만들어서 대화를 나누시면 되겠고, 아예 부서별로는 스페이스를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간단하게 또 채팅할 수 있겠죠. 공지사항, 글을 남겨주세요. 뭐 이렇게 글을 쓰실 수 있고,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반응도 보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받은 편지함으로 또 바로 그냥 또 보낼 수 있는 또 그런 기능들도 좀 다르게 들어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추가하시면은 파일을 추가하실 수 있는데 구글 드라이브에 있는 파일을 바로 업로드 하실 수 있고, 캘린더, 그 다음에 여기서 구글 문서, 구글 프레젠테이션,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여기서 바로 만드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거 눌러서 바로 파일을 또 첨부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카메라, 이 캠코더 모양이 있잖아요. 이거는 누르시면은 바로 이렇게 화상회의를 할 수 있어요. 이거는 화상회의 같은 경우는 구글이니까 구글 미트를 바로 쓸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뭐 주고받은 파일들을 보실 수가 있는 곳이고 아예 처음에 추가하실 수 있는 부분도 가능하고요. 할 일로 가시면 여기 to-do list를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 스페이스에 있는 그 방 안에, 그러니까 이 공간 안에 있는 이 멤버들한테 할 일을 이렇게 지시해서 이 안에서 실제로 그 업무들이 잘 처리되고 있는지 일종의 어떤 프로젝트 관리까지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여기서 가능하다라고 확인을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다른 메신저에는 없는 좀 특이한 기능이 하나 있는데 보면 여기 활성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걸 누르시면은 방해금지, 뭐 부재중, 뭐 상태 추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휴가 가셨을 때, 사실 휴가 갔는데도 계속 채팅창 울리면 또 설정에 들어가서 뭐 알림 끄고 뭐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 잠시 삭제했다가 다시 깔거나 이제 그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냥 방해 금지하거나 부재중으로 해놓으면은 그 알림을 받지 않고 사용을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좀 좋은 장점이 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물음표 누르시면은 도움말, 그리고 구글 챗을 배울 수 있는 또 학습센터가 이 안에 자리 잡고 있고요. 톱니바퀴 누르시면은 간단한 설정, 채팅 알림 음을 어떤 걸로 할지, 뭐 이거 끄시면은 알림을 받지 않거나 할 수 있고요. 이메일, 그러니까 채팅이 이제 많이 있는데 중요하게 이제 외부에 나가 있을 때 이메일로도 아, 이게 중요한 알림이 왔다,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차단 기능, 그 다음에 테마 같은 경우는 어두운 모드로 하면 이렇게 어둡게 바뀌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조금 더 창을 넓게 해서 이렇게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이런 기능도 있겠죠. 자, 그래서 슬랙과 잔디는 일정한 기간과 사용하는 어떤 대화의 양과 인원이 많아졌을 경우에는 유료로 전환해서 사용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었지만 그만큼의 기능은 조금 적은 편이긴 하지만 이 구글챗 같은 경우는 그냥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그 두 가지의 어떤 메신저보다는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일상과 업무를 좀 분리해서 좀 업무에 좀 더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이런 업무용 메신저들을 잘 활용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